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인생의 마음 그를 지으신 이 앞으로 오래 외로웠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내게로 오라.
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6장 39절로 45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6장 39절로 45절을 본문으로 제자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평지설교의 결론입니다. 오늘 또 내일 이렇게 평지설교가 마치게 되는데요. 오늘 세 가지 비유를 나누게 됩니다. 첫 번째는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비유가 오늘 본문 39절부터 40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첫 번째 주제로 제목을 이렇게 잡고 싶은데요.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바르게 보는 사람.
바르게 보는 사람.
자, 여러분 여기서 앞에 나오는 맹인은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영적 소경으로 당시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처럼 지도자를 칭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 본다고 하나 보지 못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고, 또 뒤에 나오는 맹인은 그 보지 못하는 자를 따라가는 자들을 의미하고 있겠지요. 자, 종교 지도자라고 자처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의 근본 정신을 알지 못하고 그저 형식과 외식에 치우쳐 있었습니다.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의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의 형식에 매여서 율법의 본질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또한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앞에서 하나님을 알리고 또 인도하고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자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지도자가 되어야 되고 누가 인도자가 되어야 하는가? 그것은 보는 자입니다. 본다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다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자가 진정 보는 자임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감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은혜의 결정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볼 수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감격하고 있을 때, 그때 우리가 진정 보는 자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를 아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은혜 안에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좋은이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은혜 안에서 그 은혜 감격 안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영혼이 순결해야 합니다. 우리 영혼이 맑아야 합니다. 그래야 진리의 말씀과 은혜의 예수 그리스도가 바르게 보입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 말씀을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요한일서 한번 잠깐 볼까요, 여러분? 새벽이지만 요한일서 1장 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1장 5절, 신약성경 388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요한일서 1장 5절 말씀, 신약성경 388페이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할렐루야. 빛 가운데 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빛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실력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보입니다. 어둠이 있어서 하나님 안에 빛 가운데 못 거하면 우리 스스로 은혜를 잘 볼 수 없게 가려버리게 됩니다. 자, 여러분 2장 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2장 1절입니다. 읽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중보자를 세우셨는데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빛 안에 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시기 위해서 중보자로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날마다 여러분 자신의 삶 속에 연약함들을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회개하고 자백하면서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할 때 우리 안에 은혜가 은혜로 보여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누군가를 인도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를 어디로 인도하실 겁니까, 여러분? 교회로 인도하는 것은 그냥 인도하는 거, 그것도 귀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진정 인도해야 될 것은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 은혜의 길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말은 뭐예요? 내가 은혜에 감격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여러분의 죄를 자백함으로 하나님의 빛 안에 거하는 영성을 갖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빛, 하나님의 빛 안에 당당히 거할 수 있을 때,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습관적인 죄악 하나하나를 자백하고 날마다 말씀의 기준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빛 앞에 당당히 거할 수 있을 때, 그때 여러분 은혜가 밝히 보이게 되는 것이에요. 그게 예수의 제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은밀한 죄를 품고 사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빛 안에 노출되어 있는 자입니다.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빛 가운데 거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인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매우 부담스러운 말이지만, 매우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제가 어저께 우리 교육자들에게 <laughs> 교육자 회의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엊그저께 인터넷을 보다가 순간적으로 약간 야사시한 사진이 지나가는데 내가 1.5초를 거기다 머물렀다. 여러분, 목사도 그렇습니다. 순간적으로 머무는 그 순간 내 눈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즉시로 하나님, 제가 순간적으로 제 눈을 거짓된 곳에 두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다시 주님 앞에 빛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그 실력이 있는가? 그것이 예수 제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닙니다. 넉넉합니다. 다 이깁니다. 여러분, 다윗이 능력이 없어서 쓰러졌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빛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실력을 가져야 은혜의 길로 누군가를 인도할 수 있는 안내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빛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자, 눈 속에 있는 들보와 티 보는 자의 비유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제목을 붙일 수 있겠습니다. 따라해 봅니다. 자신을 아는 자. 자, 여러분, 눈에는 들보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티와 들보는 비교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형제의 눈에 티를 빼기 전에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보라 했을까? 여러분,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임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큰 죄인임에도 다른 사람을 쉽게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은 우리 마음이 교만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입니까? 자신의 죄악을 먼저 보는 자입니다. 그래서 정죄하기 전에 여러분, 내 죄를 먼저 보고 나의 연약함을 볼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의 티를 지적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을 오히려 그 연약함이 보일 때 내 들보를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문제를 지적하는 게 아니라 중보자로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연약함을 중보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든 남편이든 여러분 지체든 간에 내 들보를 아는 사람은 지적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요. 같은 마음으로 말입니다. 어떤 부부 이야기를 잠깐 할까요? 어떤 사람이 아내와 대화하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그 원인은 아내의 귀의 원인이 있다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내의 귀를 테스트해 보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에 방 한쪽 끝에서 작은 목소리로 아내를 불렀습니다. 여보, 내 말 들려요? 그러자 아무 반응이 없는 겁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물었습니다. 여보, 내 말이 들려요? 아내가 설거지하면서 아무 대답이 없는 겁니다. 더 가까이 가서 여보, 이제 내 말 들려요? 반응이 없는 겁니다. 이번에는 아예 아내의 등 뒤에 가서 여보, 제 말이 들려요? 그랬더니 아내가 하는 말이 뭐라 그럴까요? 네, 네라고 네 번이나 대답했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아내는 다 듣고 있는 건데 누가 못 듣는 거죠? 내가 못 듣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내가 못 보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내 들보를 못 보면 자꾸 지적질하는 겁니다. 자꾸 티를 지적하는 겁니다. 기도하지 못하고 다 문제로 보이는 것입니다. 나를 못 보면 그렇습니다. 누가 예수의 제자입니까? 나를 볼 수 있는 자가 예수의 제자입니다. 여러분, 나를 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무슨 비유입니까? 나무와 열매의 비유입니다. 자, 이 세 번째는 이렇게 제목을 붙일 수 있겠습니다. 따라해보죠. 열매를 맺는 자. 지금 예수님의 제자가 어떤 자라는 것을 세 가지로 비유하고 있어요. 바르게 보는 자, 자신을 아는 자, 열매를 맺는 자. 자, 여러분 43절로 45절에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열매로 나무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열매가 뭐죠? 우리의 말이죠. 우리의 행동이죠. 그것을 보면 내 내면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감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말이 있잖아요. 누군가 사람을 고용할 때 저 사람은 어때? 그러면 말하기 애매할 때 목사님들 이렇게 얘기해요. 1년만 데리고 있어봐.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시간을 모든 것을 다 알게 해줍니다. 시간이 지나면 실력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은요, 내면에 실력이 있는 사람은 시간이 득이 됩니다. 그런 내면에 실력이 없는 사람은 시간이 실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가까이 가고 함께 있으면 가까이 할수록 더 풍성한 사람인가? 아니면 가까이 하면 위험한 사람인가? 오늘 말과 행동의 열매는 내면에서 나오는 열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눈에 안 보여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으로 나타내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음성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언어로 드러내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분은. 그러나 가진 우리의 언어를 통해 그분은 오늘도 말씀하시고, 가진 우리의 행동을 통해 오늘도 그분은 나타나시거든요. 그게 여러분과 저의 사명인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들리게 하고 만져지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명을 우리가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는가. 이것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가 성령 안에 민감하게 살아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말하고 성령 안에서 행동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을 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들려야 되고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예수님의 제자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죠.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은혜를 볼 수 있는 자입니다. 영혼을 깨끗이 하십시오, 여러분. 영혼을 정결히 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잘 보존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은혜가 은혜로 보입니다. 두 번째, 자신을 아는 자, 내 안에 들보를 먼저 볼 수 있는 자. 그래서 누군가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중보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의 제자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열매를 맺는 사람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언어와 행동을 통해서 오늘 여기 살아계신 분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람, 그것이 예수 제자입니다. 자, 오늘 이 세 가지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나는 은혜를 아는가? 나는 나를 보고 있는가?
나는 오늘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가? 오늘 이 새벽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시기를, 그렇게 오늘도 예수의 제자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1000번째 이스미 청년 오할 원랑 어린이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제자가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비유를 통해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는 그저 이 땅에 그저 부귀 영화 누리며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오늘 이 땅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를 알아야 하고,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을 먼저 볼 수 있어야 하고, 그러므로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야 합니다. 주님, 이 세 가지의 가치를 볼 때 오늘 과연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새벽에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예수님의 제자의 옷을 정확히 입고 허리띠를 조여 매고 주님 신발끈을 다시 조여 매고 오늘 이 하루도 예수의 제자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